자동이체 신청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게 하겠습니다. 왼편은 견본, 오른편은 작성할 신청서입니다. 왼편에 나와 있는 견본을 토대로 오른편에 신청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윗부분에 수납기간 및 요금 정보는 기본적으로 다 작성이 되어 있고, 다만 여기에 오른쪽에 금액만 10,000원이면 10,000원, 5,000원이면 5,000원, 3,000원이면 3,000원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는 작성하실 필요가 없고 단지 금액만 적고, 그 다음에 오른편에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신청인의 신상 정보를 기입하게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 이름 홍길동 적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생략 가능합니다. 생략 가능, 관계 생략 가능. 그 다음에 연락처 여기다가 적을 필요는 없고 여기 휴대전화번호에 적습니다. 010 한 다음에 몇 번 4, 3, 2, 1 몇 번 몇 번 몇 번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계좌하고 신용카드가 있는데 대부분 계좌겠죠. 신용카드를 하실 분은 신용카드 적. 그 다음에 여기 예금주명 홍길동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생년월일 6자리 요 뒤에다 큼직하게 씁니다. 690 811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은행, 자기 은행을 적으면 되겠죠. 신한, 금, 국민, 우리은행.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는 없으니까 쓰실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번호 적습니다. 이제 계좌번호 110 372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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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이렇게 나가겠죠. 그 다음에 카드를 쓸 땐 유효기간 적으시면 되고, 아닐 때는 생략, 계좌일 땐 생략 가능. 그 다음에 예금주 연락처 이것도 생략 가능. 저 위에서 적었기 때문에 생략 가능. 그 다음에 휴대폰 예금주 휴대폰 번호 이것도 위에 신청인에 적었기 때문에 생략 가능. 나머지 동의함 여기다 표시 하나, 동의함 또 표시 하나. 그 다음에 날짜 2019년 오늘이 10월 1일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신청인의 이름 홍길동, 그 다음에 사인 홍길동 이렇게 적으면 이것이 전부 다 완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